생수의 모델이 된 운동선수를 만나봅니다. 먼저 손흥민 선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생산된 동아 오츠카의 먹는 샘물입니다. 토트넘 문장과 함께 손흥민 선수가 멋진 비행을 하는 듯한 그런 사진이 물을 마시기 전에 갈증이 해소되는 느낌입니다. 다음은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에서 남자 자유형 사백 미터에서 금메달을 딴 박태환 선수, 롯데 블루마린이라는 해양 심청수인데요. 이천구 년 칠월에 생산된 제품입니다. 다음은 Kim Yuna 선수가 나오는 롯데 아이시스입니다. 같은 롯데 제품인데요. Kim Yuna 선수는 이천칠 년 칠월에 아이시스 모델로 발탁이 되었습니다. 보고 계신 생수는 이천팔 년 구월에 생산된 제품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배드민턴 국가대표 공식 샘물입니다.